안녕하십니까. KT 종합기술원에서 Open API와 open 플랫폼 개발을 맡고 있는 강미경입니다. 앞서 장석수 팀장님께서 Open API 제공 정책을 잘 설명해 주셨습니다. 지금부터는 KT Open API를 이용하여 어떤 서비스를 만들 수 있고 무엇을 얻을 수 있는지 세 가지 장점을 제시하고 API를 활용하는 사례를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KT Open API 무엇이 가능한가? 첫 번째, 솔루션의 경쟁력이 높아집니다. 여러분의 솔루션에 KT Open API를 결합하여 차별화된 기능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KT의 통화 서비스를 Open API로 제공합니다. 특히 개발자에게 익숙한 REST API와 언어별 SDK를 제공하여 쉽고 빠르게 개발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모바일 키폰은 사무실에서 사용하는 키폰 전화기를 스마트폰용 앱으로 만든 서비스입니다. 보통 회사 전화를 여러 명이 공유해서 사용하게 되는데요. 회사로 걸려오는 고객의 전화를 여러 명의 직원들의 스마트폰으로 동시에 알려주고 이 중에서 전화 받기를 원하는 직원과 통화를 연결해 줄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지금까지는 이러한 서비스를 KT만이 만들 수 있었는데 이제는 Open API를 이용하여 누구나 쉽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KT Open API는 오아시스 마켓에 판매사로 등록만 하시면 즉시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누구나 아이디어만 있으면 KT Open API를 이용하여 솔루션의 경쟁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솔루션의 다양한 기능을 쉽고 빠르게 결합할 수 있어서 개발 기간이 단축되고 개발 비용이 절감될 수 있습니다. 대기업, 중소기업, 자영업자, 소호 등 KT의 모든 고객을 대상으로 다양한 솔루션에서 KT 통화 Open API를 결합하여 차별화된 기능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 기업용 인터넷 전화, 인터넷 전화 Centrex, 집전화를 각각 API로 제공하고 groupware 솔루션, 콜센터 CRM 솔루션, 부동산 관리 솔루션 등에서 각각의 API를 사용하여 통화 서비스 기능들을 쉽게 추가할 수 있습니다. 이때 API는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고요. 여기에서 발생하는 KT 고객의 통화 서비스 이용료에 대해서 솔루션 개발사에게 수익을 분배해 드립니다. 통화 서비스 Open API를 이용하는 사례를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업용 인터넷 전화가 설치되어 있는 기업에서 SMS 송수신, 팩스, 발신번호 통보, 통화 내역 조회 등의 기능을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올레비즈 Say Inside Plus API를 이용하여 기업용 Lite UC 솔루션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기업용 인터넷 전화를 사용하고 있는 고객은 기존에 사용하던 전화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프로그램만 설치하여 다양한 서비스 기능을 이용할 수 있고 이를 통해 업무 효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인터넷 전화 Centrex 기반의 콜센터 시스템에서는 별도의 장비 투자 없이도 인터넷 전화 Centrex API를 활용하여 솔루션에 필요한 기능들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상담 시간이나 상담 대기자 수를 모니터링하거나 고객과의 상담 내용을 녹음하여 보관하는 녹취 기능 등을 API만으로 콜센터 솔루션에 쉽게 추가할 수 있습니다. 집전화를 사용하는 부동산 등에서는 홈통화 Open API를 이용하여 별도의 장치를 설치할 필요 없이 PC를 통해 고객 관리를 손쉽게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지금 보시는 발신번호 통보 API는 KT만이 제공할 수 있는 open API로서 이를 활용하여 고객 정보를 확인하고 통화 정보를 조회하는 등 고객 관리 솔루션에 특별한 기능을 덧붙이실 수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 솔루션의 오픈이 쉬워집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가치 있는 정보와 솔루션을 오아시스에서 open API로 판매하실 수 있습니다. IT 기업이 보유한 솔루션 기능을 보신 바와 같이 자동으로 open API와 SDK로 만들어 공개하고 또 다른 개발자가 이 API를 이용하여 새로운 서비스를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솔루션을 통째로 판매하였다면 이제는 개발자가 필요로 하는 기능들을 open API로 판매하실 수 있습니다. API가 이용되는 만큼 개발자에게 요금을 부과하고 이렇게 발생된 API 이용료에 대해서는 KT와 third party 솔루션 제공자 간의 수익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물론 KT는 조금만 갖고 여러분들께 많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준비 중인 third party open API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각종 금융정보를 가지고 있는 웹캐시에서는 금융정보 조회 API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 웹캐시에서 금융정보 조회 API를 오픈하면 다른 개발자가 자신의 솔루션을 개발할 때 금융정보 조회 API를 이용할 수 있고, 이때 개발자가 지불하는 API 이용료는 웹캐시의 수익으로 전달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나이스에서는 기업 신용정보 조회 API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이제 세 번째 장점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솔루션의 변화가 시작됩니다. 새로운 사업 기회와 솔루션이 없어 목마르실 때 오아시스를 찾아주십시오. KT의 TTS, 클라우드, 올레맵 등을 활용하여 새로운 솔루션 개발이 가능합니다. 텍스트를 음성으로 바꿔주는 TTS API를 이용하여 SMS가 수신되었을 때 문자를 음성으로 읽어주는 앱을 만들 수 있습니다. TTS와 같은 고가의 솔루션을 별도로 구매하지 않고도 필요할 때 API만으로 쉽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TTS API를 이용하면 운전 중에 SMS가 도착했을 때 음성으로 읽어주고 누구로부터 전화가 걸려왔는지 음성으로 알려주는 서비스 개발이 가능합니다. 실제로 해외에서 이러한 앱들이 한 달에 2,000원 정도의 요금을 받고 제공되고 있습니다. 스마트폰 사용자가 늘어나면서 메시지를 푸시해주는 앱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푸시 서버 구축이나 애플, 안드로이드 푸시 서비스와 연동 없이 KT의 PNS API를 이용하여 메시지 전송이 가능합니다. 최근 social commerce 등의 앱 등에서 위치 기반의 쿠폰을 푸시 서비스로 많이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금 PNS API를 활용하여 가온아이에서 그룹웨어 솔루션에 모바일 사용자에게 메시지를 전송하는 기능을 개발하고 있고요. 다음 순서로 그 활용 사례가 발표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오아시스에서 오픈을 준비하고 있는 올레맵과 클라우드 스토리지 API를 활용하여 개발 가능한 서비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올레맵 API와 이미 보유하고 계시는 다양한 데이터들을 접목해서 새로운 솔루션을 개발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로또 당첨점 정보를 가지고 계시다면 그 정보를 지도 위에 표시해주는 앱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클라우드 스토리지 API를 이용하여 전자책 출판과 컨텐츠 판매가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월간지, 주간지 등을 오프라인으로 만드는 출판사가 컨텐츠는 클라우드 스토리지에 올리고 이북 솔루션을 만들어서 오아시스에서 판매하실 수 있습니다. 이처럼 오프라인으로 하던 사업을 온라인으로 사업 확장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올해 국내 스마트폰 사용자가 2천만 명이라고 합니다. 혹자는 모바일로 이전할 수 있는 산업은 성장산업이고 모바일로 대체할 수 있는 산업은 쇠락산업이라고도 합니다. 이제 적극적으로 시장 변화에 대처하고 실행할 때가 되었습니다. 아마존 매출의 50%는 open API를 활용한 외부 인터넷 중개 서점으로부터 발생한다고 합니다.
국내에서는 다음, 네이버 등의 포탈에서 Open API를 활용한 프로젝트들이 활발히 만들어지고 있지만 아직 성공적인 대표 사례는 없습니다. 이제 여기에 오아시스가 있습니다. KT와 IT 기업이 협력하여 더 풍부한 API를 오픈하고 이를 활용하여 차별화된 솔루션들과 다양한 새로운 서비스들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고객 기반이 KT 고객과 IT 기업 고객으로 확대되고 새로운 수익들이 더 확대될 수 있을 것입니다. KT Open API는 open 그 이상의 가치를 제공할 수 있도록 누구에게나 열려 있습니다. 오아시스에서 KT와 IT 기업이 함께 성공과 성장을 이루어 나갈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